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연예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를 꼽자면 단연 배우 이동건과 조윤희의 재결합 소식이 아닐까 싶어요. 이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는 마치 드라마 같은 전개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동건과 조윤희는 지난 이천십칠 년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서 호흡을 맞추며 실제 연인으로 발전한 케이스예요. 당시 방송에서 보여준 남다른 케미스트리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죠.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공개적으로 열애를 인정하며 달달한 분위기를 자아냈던 두 사람. 급기야 결혼에 골인하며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약 세 개월 후 더할 나위 없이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바로 조윤희의 임신 사실이 알려진 거죠. 당시 두 사람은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귀한 생명을 맞이하게 되었다며 책임감을 가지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가며 살겠다는 각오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이천십칠 년 구월 비공개 결혼식을 올린 후 십이월 사랑스러운 첫 딸 로아를 품에 안으며 행복한 일상을 시작했죠. 하지만 이들의 신혼생활은 순탄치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결혼 초반부터 성격 차이로 사사건건 부딪혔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았거든요. 특히 이동건이 아내의 첫 결혼기념일을 잊어버리는가 하면 강압적이고 자기중심적인 태도로 조윤희를 대했다는 후문도 있더라고요. 급기야 결혼 삼 년 만인 이천이십 년 두 사람은 별거 끝에 이혼이라는 최후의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당시 이동건과 조윤희의 이혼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어요. 알콩달콩 신혼부부의 대명사로 불리던 두 사람이었기에 더욱 안타까웠죠. 이혼의 구체적인 이유로는 성격 차이와 가치관 차이가 꼽혔는데요. 한때는 서로에 대한 사랑으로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 것만 같았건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나 봅니다. 그런데 최근 들려온 재결합 소식에 모두가 깜짝 놀랐어요. 지난 유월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한 조윤희가 재결합의 실마리를 제공한 거죠. 그녀는 결혼 생활에서 받은 상처가 컸지만 이혼 후에도 딸 로아를 통해 전 남편과 계속 마주할 수밖에 없었다고 털어놓았어요. 육아를 함께하는 과정에서 서서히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됐다는 거죠. 조윤희는 아이에게 아빠의 존재는 정말 중요하더라. 온전한 가정을 만들어주고 싶었다고 말했어요. 딸에 대한 책임감과 미안함, 그리고 그럼에도 사그라들지 않은 서로에 대한 애정이 재결합의 배경이 된 셈이죠. 사실 방송에서 공개된 일화들을 보면 이동건과 조윤희의 관계가 결코 가볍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를테면 이동건이 조윤희를 처음 만났을 때 이 사람은 꼭 내 옆에 두고 싶다는 직감이 왔다거나 조윤희가 임신 중에 남편과 눈만 마주쳐도 행복했다는 고백 같은 거죠.
어쩌면 천생연분이라는 표현이 이들에게 딱 들어맞는 것 같기도 해요. 물론 두 사람 사이에 어려움도 많았겠죠. 연애 시절의 감흥을 유지하기란 결혼 생활에서 쉽지 않잖아요. 더군다나 이동건은 연예계 대표적인 바람둥이로 알려질 만큼 화려한 연애사로 유명했어요. 그의 성격이 자유분방하고 제멋대로인 탓도 있었던 것 같고요. 반면 조윤희는 남편의 마음을 붙잡아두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기도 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들은 서로의 연락처를 지우지 않은 채 각자의 삶을 살아갔어요. 어쩌면 이별 후에도 미련이 남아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언젠가는 꼭 다시 만날 거야 라는 막연한 기대 같은 거 말이죠. 그러다 문득 아이의 존재를 통해 서로의 빈자리를 절실히 느꼈던 건 아닐까요? 방송에서 이동건은 딸에 대한 애정을 여과 없이 드러냈어요. 생일 선물로 인형을 사주기 위해 새벽부터 매장 앞에서 줄을 서는가 하면 딸과 함께 놀아주려고 온 힘을 쏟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또 아파트 안에서 아이를 위해 놀이공원 노릇을 하는 장면은 보는 내내 흐뭇한 미소를 자아냈어요. 이런 모습을 지켜본 시청자들은 역시 가족의 힘은 위대하다며 감탄을 쏟아냈죠. 그도 그럴 것이 이혼한 부부가 자녀를 매개로 재결합에 성공한 사례는 흔치 않거든요. 더군다나 연예인이라는 불안정한 위치에서 가정을 지키기란 결코 쉽지 않잖아요. 하물며 이혼을 공식 발표한 마당에 다시 뭉친다는 건 말이죠. 이에 대해 주변에서는 갖가지 추측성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동건의 바람기 때문에 이혼했을 거라는 주장이에요. 실제로 이동건은 과거에 숱한 여배우들과 열애설에 휩싸인 바 있거든요. 또 결혼에 앞서 조윤희의 임신 사실이 알려지자 주변의 압력에 못 이겨 할 수 없이 성급히 골인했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억측일 뿐이에요. 사실 두 사람의 진심은 그들만이 알 수 있는 법이죠. 결혼 당시 방송에 출연해 행복한 미소를 보였던 두 사람의 모습을 떠올려보면 의혹은 기우에 불과해 보여요. 조윤희는 임신하면서 남편에 대한 사랑이 더 깊어졌다고 고백했고, 이동건 역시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으니까요. 그렇다고 이들의 재결합이 순탄할 거라고만은 할 수 없겠죠. 이미 한 번 깨진 컵은 아무리 애써 붙여도 예전 같지 않을 테니까요. 게다가 주변의 곱지 않은 시선도 만만찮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동건과 조윤희에겐 분명 서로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이 남다른 것 같아요. 방송에서 이들은 과거의 실수를 반성하고 서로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내비쳤어요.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깨달은 교훈이 두 번째 결혼 생활의 자양분이 되어줄 거예요.
무엇보다 사랑스러운 딸 로아를 위한 헌신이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최근 방송에서 이동건은 연기 활동이 뜸해진 상황을 토로하며 새로운 사업에 뛰어들 계획을 밝혔어요. 제주도에 카페를 차리겠다는 건데 아내와 딸을 책임지기 위한 노력으로 보였죠. 사실 이는 배우로서 최전성기를 구가하던 시절에 비하면 다소 초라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외적인 화려함보다 가족과의 일상에서 오는 소소한 행복을 좇는 그의 모습이 오히려 더 값진 것 같아요. 게다가 이는 이동건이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한층 성숙해졌음을 보여주는 증거 아닐까요? 어쩌면 그의 내면에 담긴 책임감과 성실함을 재평가할 때가 된 것 같네요. 물론 이들의 재결합에는 큰 용기가 필요했을 거예요. 한번 깨진 신뢰를 회복하는 일은 결코 만만치 않으니까요. 하지만 서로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다시 사랑에 빠진 두 사람. 수많은 역경을 뚫고 서로의 손을 잡기로 결심한 그들의 선택이 얼마나 아름답고 고귀한지 모르겠어요. 이제 다시 시작하는 두 번째 동행에는 분명 웃음과 행복이 가득할 거라 믿어요. 처음 만난 순간의 설렘을 간직하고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함께 노력해 나간다면 말이에요. 그렇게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진정한 부부로 거듭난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이동건, 조윤희 부부에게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요. 비록 두 분의 앞날에 험난한 길이 놓여 있을지라도 서로를 향한 신뢰와 사랑만큼은 변치 말아주셨으면 해요. 지난날의 잘못을 반성하고 서로의 마음을 보듬어주는 따뜻한 포옹 또한 잊지 말길 바라요. 그렇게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내일 모레가 더 기대되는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늘 행복하고 사랑 넘치는 가정이 되시길 두 손 모아빕니다. 늘 여러분 곁에서 변함없는 사랑을 보내는 우리 모두의 응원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이동건 조윤희 부부의 재결합 소식에 대한 긴 얘기를 마무리할까 해요. 사실 주변에서는 재결합이 쉽지 않을 거라는 말도 분분하더라고요. 한번 무너진 관계를 다시 세우기란 여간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들을 응원하고 싶어요. 진심을 다해 사랑하는 두 사람이라면 분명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사랑이란 결코 쉽지 않은 감정이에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단점까지 품어안는 너그러움이 필요하죠. 하지만 한번 사랑에 빠지면 그 힘은 위대해져요. 아무리 큰 역경이 닥쳐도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갈 수 있게 만드니까요. 그래서 세상에는 운명 같은 사랑 이야기가 넘쳐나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이동건과 조윤희의 사연도 그런 운명적인 사랑의 한 페이지가 될 것 같아요. 수많은 우여곡절 끝에 재회한 두 사람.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함께 아픔을 견뎌내며 더 깊은 사랑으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어쩌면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우치게 될지도 모르죠.
그들의 재결합 소식은 또 다른 의미에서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바로 가족의 소중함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혼자서는 이룰 수 없는 꿈과 희망, 정서적 안정감을 가족을 통해 얻게 되니까요. 화려한 무대 위의 스포트라이트보다 따스한 식탁의 불빛이 더 반짝여 보이는 이유, 아시겠죠? 이제 이동건과 조윤희에겐 또 다른 도전이 기다리고 있어요. 연예계의 불안정한 위치에서 가정을 지켜야 하는 숙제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의 응원이 있는 한 결코 그들은 외롭지 않을 거예요. 가족애라는 이름의 방패로 어떤 역경도 뚫고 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러니 앞으로도 우리 모두 이들 부부를 향한 따뜻한 시선을 잃지 말아요. 세상의 편견과 껄끄러운 오해에 맞서 가족의 행복을 지켜내는 그들의 노력에 박수를 보냅시다. 그리고 그들의 앞날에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하는 마음 잊지 말고 전해주세요. 오늘 저의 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이동건과 조윤희의 재결합 소식이 우리 삶에 작은 울림과 깨달음을 남겼길 바라요. 그들의 행복한 앞날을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고 싶네요. 늘 서로 사랑하고 아끼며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오늘의 긴 여정을 마무리하고자 해요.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